오늘 먹을 음식은 치맥 먹방 파리. 오늘의 주문은 두 마리 순살 슈프림 두 마리, 배달팁 2,500원 해가지고 34,500원 되셨습니다. 저는 오늘 요거 한 마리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이거 하나도 양 많은데 살짝 덜어 먹어야 될지도. 아, 여러분들 바라세요? 아, 이거 또 바라세요 혹시? 자, 오늘 요거만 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생각보다 양이 줄었나? 오늘 좀 강제 소식하는 점 양해 부탁합니다, 여러분들. 내 위가 딱 이 정도야. 여러분들 양 적어 보인다? 그게 바로 다이어트다. 오늘은 맥주 켈리 이거 집에 남은 거 3캔 있거든요. 오늘 요 3캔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이제 슬슬 물바시 해보도록 할까요? 괜찮아요. 저거 먹고 라면 드시고. 호호. 내 몸을 봐. 이거는 다 먹을 수 있을까 걱정되는 몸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그럼 일단은 본격적인 식전. 치킨부터 한입 하자. 슈프림 양념 미쳤다 이거. 띠리 달달해. 맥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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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야, 와, 진짜 좋다. 인생 별거 없다 이거. 양념치킨에 마요네즈 소스 뿌리면 비슷한 느낌 날 것 같은 뭐 그런 건가? 진짜 비슷할 것 같긴 해요. 근데 여러분들 밥 먹는 거 바라시지 않아요? 흰밥 한 입 먹고 이거 먹으면 죽지. 아니 치맥인데 왜 밥이냐면은 치맥 하다가 뭐 흰밥 한 공기 맛있잖아. 치맥밥 치맥밥. 병스라이팅 아니에요? 이상 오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제 혹시 밥 어떠신가 여쭤보는 거죠. 뭐 내가 밥을 먹고 싶다는 건 아니고 우리 시청자분들 밥 어떠신가. 아, 여러분들 괜찮아요? 괜찮아요? 밥 기역 기역? 아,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이거 밥 바라시는구나. 밥에다가 이거 또 같이 먹은 거 바라시는구나. 니은 니은. 네, 네라고요? 조금만 들고 올까 그러면은? 자, 겸사겸사 맥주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먹고 싶으면 가지고 오면 되는데 맨날 시청자 탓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나 싶어가지고 한번 여쭤봤는데 이게 또 띠리 맛있다, 맛있다. 죄송합니다. 시청자 탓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아, 우리 시청자들 혹시 바라세요? 아니, 치킨이 몇 입 먹으니 없다 하셔가지고.
아니요, 안 원해요. 그러지 마세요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 여러분들, 아니 내가 읽고 싶은 것만 읽은 게 아니라 시청자분이 말씀하셨어요. 몇 입 먹으니 없다고. 유튜브 제목을 바라세요가 아니라 <laughs> 맛있다. 저는 그냥 여쭈어 보는 거죠. 뭐 우리 시청자분들 더 바라시는 건가? 그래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뭐 더 바라시면은 뭐 이제 조금 고민되는데 일단 맥주 좀 더 따를게요. 라죽은 이번 주에 벌써 한번 먹었고, 원하는 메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? 상심하세요. 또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니까 오늘 맥주 이거 한 캔 다 먹고 또 한 캔 더 먹을 거라서 튀김류로 할까? 아사리? 햄버거? 유리씨 근데 떡볶이 드시고 싶다 안 했나 맞지?
치킨도 다 못 먹었는데.
아, 유리씨 떡볶이 드시고 싶으세요?
저 한 입만 먹어도 되나요?
떡볶이랑 치킨 혹시 교환 가능한가요?
드실래요?
네.
아, 치킨 드신다고요?
네.
아, 그러세요, 그럼.
근데 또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, 괜히 또 유리씨 음식 뺏어 먹으면은 내 이미지 안 좋아지겠다.
아, 내가 드린 거예요.
아, 유리씨가 드린 거예요?
예.
아, 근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기에는 아무래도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.
아니에요, 제가 드린 거예요, 여러분.
아, 아니다 아니다. 아니다. 괜히 유리 건 몰라 그랬다. 유리차. 아, 여러분들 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뭐라고 하시니까 저 다른 거 안 시켜 먹을게요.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말 듣는다. 아, 저 절대 우리 시청자분들 탓 안 했어요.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? 아, 여러분들 유리씨 떡볶이 뭐 배달 왔다고 해서 그거 먹고 막 아니에요.
밥 좀만 더 들고 올까요? 반찬은 많은데 밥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. 다무라 다무 뭐야 이거. 다 먹어도 됨? <laughs> 탄수화물이 맛있네. 라면은 없나요? 아사리 김가루에다가 마요네즈 넣어가지고 치밥? 김가루 치밥은 진짜 맛있는데. 아, 이거. 자, 라면은 최근에 한번 먹긴 먹었거든요. 오늘은 약간 밥 엔딩? 쌀밥 엔딩 이런 거 좋다. 뭐지? 정식이가 왜 뭐 바라는 거 있니? 정식이가 그만 먹으라고 한다고요? 우리 집 정식이 그렇게 나쁜 말 하는 사람 아닙니다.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. 아니 하다하다 고양이 탓 뭐야 이거. 야, 여러분들 고양이 탓 한번 보여드려요? 응? 지금 정식이가 치밥 해달라 하는 것 같은데 안 해주니까 여기서 시위하잖아. 이거 오늘은 뭐 치밥 엔딩 한번 가야겠네 이거. 우리 시청자님들 바라시는 밥 좀 더 들고 올까요? 우리 시청자님들이 또 이제 치밥 이런 거 바라시니까. 이거 치킨 지키고 있어 알았지? 우리 시청자님들 바라셔가지고 밥 조금 하고 이거 김가루 그리고 맥주 다 마셔가지고 이 맥주 한 캔 더 들고 왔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적어요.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아, 여러분들 저 떡볶이 안 먹어요. 아니 세상에 어떤 사람이 치맥을 하는데 떡볶이를 먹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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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지지지지. 건강에 나빠. 너무 많이 먹으면은. 항상 정량 먹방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. 아, 우리 시청자분들 잠시만요. 혹시 계란 바라시나요? 아니 계란을 바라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잠시만요. 일단 여기는 양념 소스 쫙. 바라세요 금지 뭐야 이거. 일단 비벼보고 나서 생각을 할까요? 후라이 없는 건 너무 아쉽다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또 이거 바라시는 게 또 계란 후라이인 것 같으니까 계란 두 개만 해볼게요. 그게 좋겠다. 이거 또 너무 또 찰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마요네즈 조금만. 예. 오케이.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여러분들 거짓말 안 하고 이미 성공된 것 같아요 음식이. 여기다 계란까지 넣는다? 야, 이거 끝나지 이거. 우리 유리씨한테 좀만 덜어줄 그릇 좀 들고 올게요. 자, 이거 유리씨 덜어줄 그릇 하나 좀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. 아, 잠깐만. 아, 우리 시청자분들 채소 바라세요? 쪽파나 부추? 알겠습니다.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채소 같은 것도 바라시니까 그러면은 좀만 기다려보세요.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시는 계란 후라이 놔두고 풀도 넣어달라고요? 아니, 바라시는 바라세요 금지가 아니라, 아, 여러분들 풀 바라세요 혹시? 아까 전에 풀 바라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. 알겠습니다. 풀 좀 가져올게요. 우리 시청자님들 바라시는 파 조금 준비해왔습니다. 아, 하긴 너무 고기하고 단백질만 먹으면은 중풍 걸려. 큰일 난다. 바로 건강 비빔밥으로 변신. 식이섬유, 탄수, 단백질 골고루, 영양 밸런스 완벽. 거의 뭐 단백질 바다 이게. 밖에 나가서 뭐 단백질 바 뭐 편의점 가서 사 먹을 필요가 없다. 이게 단백질 바다 이거. 아, 우리 유리씨 좀 떠달라 그래가지고 두 스푼? 세 스푼 정도?
조금만 주세요, 조금만.
아, 조금만 달라고요? 우리 유리씨에게 요 맛보기 세트 좀 갖다 주도록 할게요. 유리씨 조금만 가져왔어요. 띠리. 짠! 10,000칼로리 챌린지 하는 거 아니에요? 인사. 한 캔만 더 먹을까? 정식아, 니도 한잔 할래? 니도 그 술 먹는 거 보고 술 먹고 싶어가 왔나? 정식도 한잔 하고 싶어가지고. 아이고, 이거 옆으로 이렇게 치워드려야 잘 보이겠네. 이게 제가 고등어 먹방을 한번 했거든요. 고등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 오늘도 고등어 먹는 줄 알고. 정식이 고등어 좋아함. 맞지? 고등어 좋아하지? 아니, 정식이가 바보임이라뇨. 우리 애가 어때서? 우리 애가 얼마나 똑똑한데 어떻게 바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? 극성부모 죄송합니다. 오늘 정식이가 뭐 바라는 게 있나 봐요, 저한테. 최근에 이렇게까지 붙어있던 적이 없었는데. 사료도 있고 물도 있고 뭐 다 있는데 도대체 네가 병진이의 잘생김을 바라는구나. 하여간 잘생긴 거 알아가지고 고양이 보는 눈 다 똑같다더니. 그 말이 사실이네. 술 취한 거 아니에요? 쏘지 마세요. 얼굴 아픈 거 아니에요? 싸우지 마세요. 아, 여러분들 선 지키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어때서?
치킨 2마리 밥 5공기 아니에요. 이상 오지 말주세요. 누가 보면 진짜라고 믿겠어. 근데 여러분들 오늘 내가 먹은 양 좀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 치킨 배달이 왔을 때 한 마리 양이 아니었어요. 사실 이 배달이라는 게 여러분들 오늘 주문 내역 보셨죠? 2마리 치킨 특, 한 마리 반, 한 1.5마리? 죄송합니다. 2마리 치킨이 2마리가 맞는데 순살 치킨은 원래 양이 좀 적어요. 그런 걸로 봤을 때 내가 일단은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처음에 한 박스 먹고 그리고 유리씨 거 조금 덜었잖아요. 그럼 한 마리 먹었네. 한 마리. 이제 한 마리다. 그리고 공깃밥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밥을 덜어올 때 밥 양이 적었잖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치밥을 하긴 했지만 한 반틈 정도 유리 줬으니까. 내가 진짜 이상한 놈이네. 배부르네요. 입도 좀 느끼하고. 아 진짜 배부르다. 아니 내가 치밥 한 공기를 못 먹네. 옛날에는 그냥 먹었던 것 같은데 약해졌다. 덜어놓고 내일 아침으로 먹어야겠는데요? 나는 이거 치밥 다 먹을 줄 알았는데 배불러서 남겨야지. 배부를 때 멈출 줄 아는 남자 미쳤다. 내일 아침밥으로 딱 많긴 했네. 인정. 와, 내가 이걸 다 못 먹는구나. 아 오늘 맥주를 좀 많이 먹었나? 내일 아침 먹을게요. 저 배불러가지고 더 못 먹을 것 같아. 아 진짜 나 양 줄었다. 아 잠깐만, 많이 먹은 건가? 힘든데요 생각보다? 아니면 이게 술 먹어서 그런가? 맥주가 배부르다 가더니 그 말이 맞네. 아 여러분들 맥주 드세요. 맥주 먹으면은 안주를 많이 못 먹는 것 같아. 맥주가 다이어트식이다, 다이어트식. 오늘은 여기까지. 먹었.